안녕하세요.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 나무꾼은 오늘 귀농귀촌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이 사는 마을은요, 제가 이 태어난 곳이죠. 우리 마을의 입지적인 조건이 남쪽에 산이 있고, 그래서 볕이 좀 늦게 듭니다. 그리고 뒷산이 그렇게 큰 산도 아니고, 그리고 또 계곡도 없고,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면소재지에서 거리도 어중간하게 떨어져가 있고, 그래서 이 마을이 제가 알기로는 최대 가구수가 20가구 정도 되었었습니다. 옛날에 20가구면은 작은 마을이죠. 그리고 이제 계속 사람들이 떠나니까 10여 가구로 줄어들었다가 다시 이제 귀농 귀촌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제 거의 20가구가 됐습니다. 지금 여기 몇 가구는 별장 비슷하게 쓰고 있는 분들이 많아 가지고 반쯤 비어 있는 집이죠. 그리고 저 앞에요, 동네 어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구, 다 많습니다. 그죠? 여섯 가구가 지금 새로 집을 지었거나 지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는 귀농 하시는 분도 있고 귀촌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귀농하고 귀촌하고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귀농은 이 시골에 와서 돈을 벌어서 가정경제를 유지를 해야 되고, 귀촌은 연금이라든가 부동산 임대소득이라든가 그런 게 있어서 그냥 여유 있게 시골 생활을 즐기시는 거고, 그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제가 사는 이 면소재지가 빌라도 두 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아파트도 있고, 저 위에 빌라촌도 있습니다. 빌라 저 위에 산중턱에 있는 빌라촌은 가구수가 꽤 많은 걸로 한 200가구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가까이 있고, 보건소도 가까이 있고, 읍내 면소재지에 의원도 두 군데 있고 치과의원 있고 뭐 그런대로 인프라가 갖추어져 있는 곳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저기 하우스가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여기 지붕 있는 거 보이시죠? 저기 멀리도 보이고 저게 다 곶감 건조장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돈이 많은 시골이죠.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젊은 때 조금 젊다고 생각하면요, 그러니까 <laughs> 60대 이하, 그죠? 60대까지입니다. 저도 60대니까 전부 자기 할 일이 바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사람들이 이사를 들어오는 거 그런 거에 대해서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내 일이 바쁘니까요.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80대가 더 되신 분들이고, 귀농 그 사이트 보면요, 귀농한다 하시는 분들이 뭐 터치에 뭐 마을 발전기금 그런 것 때문에 그 적응을 못하고 나가신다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 우리 마을 같은 경우는 터세라든가 발전기금이라든가 그런 걸 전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사람 개개인의 갈등은 어느 정도 없을 수는 없습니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을에서 집단적으로 왕따를 시킨다든가 뭐 무리한 요구를 한다든가 그런 거는 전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마을 새마을 지도자를 하고 있는데요. 뭐 아무 실권도 없고 뭐 모자만 씌워놔 놓고 보국대만 하라는 게 지금 현재 새마을 지도자인데, 그래도 뭐 동네 일을 소식을 들어보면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새로 마을에 전입을 하면 뭐 지도자한테 인사하고 이장한테 인사하고 뭐 그런다고 하는데요, 그런 것도 없습니다. 여기 뭐 마을에 이사 왔다 해가지고 저한테 인사하러 오신 분 한 분도 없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 마을 대표로 해가지고 터세 부린 것도 없고요.
저는 유튜브라든가 그런 걸 보면은 텃세, 발전기금 찾는 거 그거 도저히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왜 그런 게 문제가 되는지. 일단요, 이 우리 제 살고 있는 주위 같은 경우는 물론 여기도 빈집 비슷하게 있습니다. 빈집 비슷하게 있는데 그분들은 이런저런 이유로 집을 매각을 하지 않는 거고요. 집을 못 팔아서 쩔쩔매는 경우는 없거든요. 물론 이런 이유 저런 이유로 직접적으로 제가 주택 거래를 안 해봤으니까 손해가 가는지 덕이 있는지 그건 잘 모릅니다. 그런데 여기 우리 면 소재지 우리 시천면 같으면요, 부동산이 팔라는 사람은 없고 살라는 사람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산중턱에 집을 짓잖아요. 저 위에 산으로 있는 집 전부 새로 귀농을 하셨는지 귀촌을 하셨는지 모르지만은 외지인들이 들어와서 지은 집이거든요. 우리 마을 같은 경우도 여기가 일단 입지적인 조건이 별로 안 좋습니까? 안 좋습니다. 남쪽에 산이 있어서 볕도 늦게 들고, 그 다음에 교통도 조금 어중간하고, 그래서 최근 오랫동안 마을이 자꾸 가구수가 줄어들었지 불어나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한 5년 사이에 제가 알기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가구인가 여덟 가구인가 늘어났네요. 한 5년 사이에 늘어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토지값 굉장히 비쌉니다. 시골치고. 집 지을만 하다는 그런 조건이 되면요, 아마 30만원, 평당 30만원 이상 할 겁니다. 그것도 짜투리 땅 보태갖고, 내가 실제로 쓸 거는 한 100평 정도 되는데 짜투리 땅 150평, 200평 붙었잖아요. 그러면 그걸 한꺼번에 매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 매입을 해도 평당 30만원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돈이 있고 젊은 사람들이 비교적 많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저 뒤쪽으로 보면요, 멀리 산 중턱에 있는 집 전부 귀농 귀촌하신 분들이 지은 집입니다. 옛날에는 저런 데 없었거든, 집이 없었거든요. 예, 오늘은 제 나름대로 귀농 귀촌에 대해서 말씀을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